빵테옹입니다. 이게 지하여서 화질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여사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팡테온은 로마의 판테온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신들을 모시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음, 여기가 성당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무대, 무덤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죠. 로마의 판테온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를 빛낸 인물들, 그러니까 훌륭한 인물들을 이 무덤, 음, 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이 퀴리 부인과 그의 남편의 묘입니다. 근데 지금 이 방에는 어, 퀴리 부인과 그의 남편만 있어요. 이렇게 다 비어 있습니다. 여긴가도 프랑스를 빛내는 그 인물들로 꽉 채워지겠죠. 어, 이 퀴리 부인은 어, 이 빵에 들어온 자기 업적, 자기 업적으로 여자가, 여자가, 어, 본인, 여자 본인의 업적으로 이 빵테온에 들어온 최초의 인물이라고 합니다. 앞에 보시고 있는 그 아래 무덤이 퀴리 부인의 무덤이에요. 그 위가 퀴리 부인 남편의 무덤이 되겠습니다. 현직 씨, 그리고 이제 이 여사가 느끼기에 어, 여기는 지금 무덤이 다 비어 있는 상태잖아요.
예, 예,
퀴리 부인과 퀴리 부인 남편만 이제 지금 어, 있는데 그렇게 서늘함을 느끼지 못하겠어요. 그러나 이렇게 무덤이 어, 많은 관이 많은 방에 들어가면은 그 서늘함이 확 느껴져요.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서늘해요. 이 방은 그렇게 서늘하지 않아요. 퀴리 부인과 퀴리 부인의 남편의 무덤을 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토르 위고의
예.
무덤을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과학자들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여기.
음. 아, 그래 비어 있었구나.
예, 그래서 지금 두 사람만 들어와 있잖아요.
네. 네.
퀴리하고 퀴리 남편하고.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어 있어요. 원래 여기 꽉 차면 아홉 명 들어가거든요.
아, 아, 아.
두 명 들어와 있죠.
꽉 차면 아홉 명이에요?
예.
아, 여기 과학자 방이어서 비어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랑스는 과학자가 그다지 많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응, 응, 응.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들어올 만한 과학자가, 어, 들어올 과학자가 많지 않다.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뭐, 노벨, 뭐, 화학상이나 물리학상, 이 정도, 이 정도는 받아야 뭐, 들어오지 않겠어요?
네. 음, 노벨상 수상. 아, 그렇구나. 네. 그 화면 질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지 않아요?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빵테옹입니다. 그러면 무덤이 꽉 찬 방을 한번 가볼, 삼식 씨 그거 못 느꼈다고 그랬잖아요.
예?
무덤이 꽉 찬 방에 가잖아.
예,
그럼 굉장히 서늘해. 못 느꼈죠? 그거 한번 느껴볼래요?
예.
어. 어디 있나?
아, 여기가 들어온 거였나요?
아니요. 빅토르 이거 이쪽인데?
아, 그래요?
여기도 꽉 차지 않았는데? 여기도 꽉 차지 않았는데, 그래 좀 서늘함 느껴지지 않아요? 서늘함 느껴지죠?
어, 하도 덥게 입어가지고.
아이, 그래서 서늘함 느껴지지 않아요? 느껴져. 근데 여기도 꽉 차지 않았어. 근데 꽉 찬 방에 가면은 확실하게 서늘해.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삼식 씨. 그럼 빅토르 위고가 바로 여기잖아요. 음, 어? 잊어버렸나? 빅토르 위고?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쪽 편이었는데? 여기 아니죠?
이게 원래 다시 퀴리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 아니다. 저쪽 밖으로 나가요. 그러면은 저쪽 편인가?
저쪽이에요, 저쪽. 어, 여기는 외부가 이쪽이고, 여기는 오른편이고, 저쪽 왼편이고.
응, 가운데.
맞나? 아, 여기 가야 되는구나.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아까 여기에서 이쪽 아닌가? 우리 왔던데 또 온 건가?
우리 아까 들어갔다 왔는데 여기 못 들어갔는데.
아, 이쪽 맞다. 여기 지나서 여기다. 현식 씨 여기야.
아, 여기구나.
어. 아, 여기가 빅토르 위고의 묘입니다. 빅토르 위고 하면은 우리들이 한국 사람이 많이 아는 레미제라블 맞죠? 장발장. 음. 어? 그 이, 예, 빅토르 위고가 그 알고 있는 대로 빨리
나, 나 잘 몰라.
이제 철학자고 역사, 사회, 아, 정의 뭐 그런, 그죠? 응. 아이고. 네. 어, 빅토르 위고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또 많이 아는 에밀 졸라. 에밀 졸라가 우리가 엑상프로방스 갔을 때 세잔느의 어릴 적 소꿉친구라고 그랬잖아요. 그 에밀 졸라. 에밀 졸라의 묘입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를 빛낸 사람들의 무덤이 있는 곳이 빵테온, 로마의 판테온하고 똑같아요. 그 원래는 그 성당으로 이제 사용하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무덤, 프랑스를 빛낸 위인들의 무덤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팡테온, 그러면 판테온, 그 신들의 뭐 신들을 모신 신전, 뭐 여러 신을 모신 신전 그런 의미예요. 지금 한 분 계신데 화제던가요? 괜찮지요? 그 에밀 졸라의 묘입니다. 여기도 아직 다 안 찼는데, 음, 그러니까 방마다 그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다음은 또 우리가 잘 아는 루소, 루소와 볼테르, 계몽주의, 프랑스 대혁명의 어떤 정신, 그죠?
루소.
네, 역할한 그 루소와 볼테르의 묘를 보고 이제 빵테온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인들이 많은데 몰라요, 우리가. 몰라서 아는 사람만 <laughs> 그냥 찾아서 보고, 그렇지 않고 공부하면서 여기 다니려면 하루 종일 걸리죠? 삼식 씨, 루소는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그럼요. 루소는 뭐 맨날 시험 봐가지고, 예,
어, 시험에 나왔죠? 자연으로 돌아가라. 자연 회귀.
루소 시험에 나와가지고 틀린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그 뭐 루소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겠네?
에, 아니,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점수 주려고 내는 거라.
어, 어. 아, 그래요? 그럼 시험 문제를 뭐라고 냈어요?
뭐 자연으로 돌아가라를 외친 사람이 누구냐.
루소.
예, 간단하잖아요.
어, 네.
볼테르 그러면 힘들어요.
그, 그쵸. 외우기도 어려워.
아, 벌써, 아유, 벌써 글자도 세 글자잖아.
네. 자, 루소의 무덤으로 가보겠습니다. 세상에, 우리가 루소, 루소가 또 그 전설 속의 인물이 아니에요. 또 살아있던 인물이었네요. 이 사람이 루소예요.
예.
어때요? 기와집이네. 기와집이야.
유아집이 아니라 이거는 저거니까.
뭐.
관.
그러니까 무덤이에요. 관. 이 안에 이제 루소가 있는 거죠.
예.
저건 무슨 그림일까요?
저거는 이제 그 자연으로 돌아가라는 거하고 뭐예요?
음.
자유와 에, 예, 자유와 평등, 그 다음에 진리를 외친 루소가 여기 잠들었다.
음. 평, 평등. 루소 하면은 평등. 음. 음.
이런 얘기예요.
아, 그래요? 난 기와집 지붕 밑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루소는 가난한 집 아들로 태어났어요. 아버지가 시계공이었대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아주 가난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루소가 그 사회운동을 하고, 그쵸?
예. 예.
평등을 외치고, 계급을,
그럼요. 평등 외친 사람은 다 아랫사람이에요. 잘 못 살고 이런 사람이 평등 외쳤어요.
어, 어, 계급을 타파해야 한다.
우리나라의 그, 그 동학사상 최제우, 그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형편이 비슷했을 거요.
어, 네.
똑같은 거 외쳤거든요.
아, 아.
그래서 프랑스 대혁명의 어떤 어, 정신적인 기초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계급 타파.
루소의 응, 사상이. 아, 그리고 그때만 해도 뭐 여자나 아이는 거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잖아요.
예.
그러나 어, 아이도 존중받아야 하고 하나의 독립된 개체다. 그래서 인정해야 하고 아, 그렇게 존중하면서 잘 키워야 한다. 교육되어져야 한다. 아, 라고 쓰여진 책이 에밀이라는 책이래요.
아하.
교육, 어, 루소의 에밀. 그게 대표적인 교육사상을 담은 어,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루소의 묘예요. 반대편도 한번 가보고 이제 루소의 그 숙적인 볼테르, 똑같이 계몽사상, 계몽주의인데 서로 그 추구하는 바가 달라서 어, 반대여가지고 서로 숙적이었다고 해요. 계속 싸웠다고 합니다. 이 그림, 어, 삼식 씨 어디 갔어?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어린아이가 나오죠. 음, 여자와 어린아이, 당시만 해도 천대받던, 네, 그러나 모두 인정되어야 한다. 계급은 없다. 성직자가 뭐 특별하지 않다. 귀족이 특별하지 않다. 라고 그런 걸 의미하는 건지 그런 그림을 의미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루소 그러면은 아, 자유, 평등을 외친 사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루소와 음, 숙적 반대 아, 그 볼테르의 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살아있을 때도 서로 논쟁이었는데 우연하게 죽어서까지도 루소와 볼테르는 그 무덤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루소의 무덤인데 반대에 바로 맞은편. 자, 여기가 루소의 무덤, 바로 맞은편에 볼테르의 무덤이 있습니다. 여기 어, 볼테르. 여기가 볼테르의 무덤이에요. 뒤쪽에 보면은 볼테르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문명, 뭐 지식의 발전, 어, 그래야 한다. 그것이 이제 인간 사회를 아, 뭐라 그러는 거지? 발전시킬 수 있다. 뭐 하여간 문명을 사랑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런데 루소는 자연을 사랑한 사람, 자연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서로 의견이 반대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논쟁을 당연히 했겠죠.
네.
그러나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인 거죠. 계몽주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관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사람, 그 볼테르의 관이에요. 아까 루소의 관하고 볼테르의 관이 다르지 않아요?
달라요.
그 화려하죠.
네.
근데 이 사람은 부자였어요.
네.
원래 부자예요. 부자 집안에 태어나잖아요. 근데 유럽 최대의 부자 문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태어나, 루소는 계속 가난해요.
뭐예요?
나 몰래 있는 게 그런 거 아니, 저기 밑에 무슨 비늘 같은 있는 게 무슨 뭐예요? 음. 뭔 뜻이 있어요? 혹시?
저 글씨요?
아니, 저기, 어, 동그라미, 공 같은 거.
장식이요? 아, 저, 아, 저게 다 뜻이 있으니까 저렇게 만들었죠.
뭐예요? 알아요?
아, 몰라요.
몰라요?
아유, 뜻없이 만들진 않아.
아, 그렇죠. 인류의 발전.
네.
음, 그게 볼테르의 묘입니다. 계몽주의 사상가 볼테르의 묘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써 있는지 알아요, 삼식 씨? 아유, 욕만 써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뒤쪽 한번 가보고, 그럼 여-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반대편도 역시 화려하게 장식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역시 자본주의의 힘이에요. 돈의 힘입니다. 그 루소의 무덤과 너무나 판이하게 달라요. 죽어서까지도 다르네요. 그 묘가. 음. 그리고 죽어서까지도 루소와 볼테르는 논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로 마주보면서. 그런데 이제 자리를, 여기 자리를 정하는 사람이 일부러 이렇게 했겠죠. 일부러 자리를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우연. 그리고 여기 볼테르 옆에 삼식씨 있는 이 묘는 뭘까요?
네?
그와 관련된 묘가 아닐까요?
그러게요.
그렇죠? 그와 관련된 묘인 것 같아요. 뭔지 모르나. 어, 읽을 수가 없습니다. 모르는 말만 잔뜩 써져 있어요. 음. 그러면 삼식씨 여기에서 판테온은 마칠까요?
네.
어.